네, 안녕하세요. tvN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에서 윤혜진 역을 맡은 신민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갯마을 차차차에서 홍두식 역을 맡은 김선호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케이, 이 시간만 기다렸어.
오케이.
윤혜진 캐릭터에 대해서 소개 좀 시켜줘.
혜진이는 본인만 모르는 2%의 정의로움 때문에 잘 나가는 <laughs> 폐닥터를 관두고 공진에 치과를 개업하는 본인이 생각하기에 현실주의자인 <laughs> 윤혜진 역을 맡았어.
잘하네. 갯마을 차차차 갯차에 출연하게 된 계기가 뭐야?
일단 개인적으로는 로코를 다시 좀 해보고 싶었어.
해보고 싶었고.
갯마을 차차차 대본을 받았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그리고 인물들이 다 너무 이야기도 다 깊고 그래서 출연을 하게 됐어.
나 두식이랑 촬영하면서 제일 빵 터졌던 순간은 언제야?
경매할 때.
아,
경매할 때 두식이 말투가 너무 재밌어서 진짜 빵 터졌는데 감독님이 그 빵 터진 모습이 재밌어서 드라마에 쓸 수 있다 했어.
고마워, 그런 얘기 해줘서. <laughs> 티키타카 힐링 로맨스잖아. 윤혜진에게 힐링이란?
혜진이에게 힐링이란 물건 사는 거, 택배 시키는 거, 어떤 노력의 대가가 물질이라는 생각을 계속 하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물건을 샀을 때 굉장히 힐링 되는 것 같아, 혜진이는.
맞아. 근데 점점 혜진이도 변하겠지? 궁금하면 본방사수? 오케이. <laughs> 갯마을 차차차에서 가장 기대되는 케미가 있다면?
사실 우리 케미가 제일 좋지 않을까.
그지? 사실 우리 케미가 제일 좋고 좋아야 하고 좋아. 갯차로 이행시 부탁해. 자, 내가 운을 띄울게. 갯.
갯마을 차차차를 생각하니 이런 노래가 떠오르네요. <laughs> 알겠죠, 다음. <laughs>
혹시 준비했어? <laughs> 자, 오케이. 들어보자. 이런 노래가 떠오르네요. 차!
차차차. <laughs> 너무 티나고 뻔하죠?
아니.
뻔하지?
재밌었어.
차차차.
오케이, 재밌다. <laughs>
홍두식 캐릭터에 대해 소개해줘.
홍두식은 굉장히 정의롭고 최저시급만 받으면 마을에 무슨 일이든 해결하는 굉장히 따뜻한 사람인 인물이야. 궁금하면 봐. <laughs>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를 선택한 이유는 뭐야?
난 굉장히 따뜻했어. 그리고 기대됐어. 따뜻한 글이 어떻게 구현되지? 라는 기대감이 되게 컸어.
공진이라는 곳은 어때? 촬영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은 순간은?
갯바위에서 나는 내가 거기 있을 땐 우린 더웠잖아. 위험하고 조금은 무섭기도 하고.
늘 덥지.
<laughs> 늘 더워. 맞아. 그걸 장면으로 봤을 때 너무 놀랐어. 너무 아름답고 사람들이 이 드라마 내용도 내용이지만 풍경을 보는 것 자체로도 힐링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야. 기대해줬으면 좋겠어.
두식의 매력 포인트 세 가지만 말해줘.
일단 두식은 다 잘해. 어른들한테 잘해.
잘하지.
사람이 따뜻해.
가장 자신 있는 자신의 능력치 하나를 자랑해 준다면?
내가 경매를 할 줄 알아. 어떤 싱싱한 이 물고기들을 경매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나 그거 꼭 기대해줬으면 좋겠어.
이거 준비 안 했다고.
잠깐만, 잠깐만.
홍반장으로 삼행시.
준비했지. <laughs> 했는데 처음 들은 것처럼 하고 싶었어.
오케이.
왜냐면 삼행시는 좀 어렵잖아. 그래서 마음속으로 준비했거든? 지금 아무도 모르는 거야. 지금 들었어. 내가 지금 듣는 것처럼 연기 이런 거다라는 거 보여줄게.
오케이. 홍반장으로 삼행시를 부탁해.
아, 홍반장은 좀 어렵다.
그치?
개차.
<laughs> 홍,
홍두식이 공진에서 사실은 지나가다가
반,
반한 사람이 있대.
장. 장난이야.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장.
장난 아니게 예쁘니까 기대해줘. 본방사수.
<laughs> 오.
준비 하나도 안 했어요. 아, 근데 어렵다. 뭘로 하지? 사실 나 이거 생각 안 해봤어.
오지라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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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오지라퍼? 아니, 그거 있잖아. 극중에 설각쟁이라고.
근데 내가 솔직히 찾아봤어. 별명이 뭔가. 혜진이 말고 <laughs> 여신 있고 대구 비너스 막 이런 거 있더라고.
아, 그거 못 먹어.
여신이 들어가야 될 것 같긴 하거든.
됐어요. 다음 질문. <laughs> 더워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서울 깍쟁이로 가자.
두식 혜진 되게 잘도 짓는다.
근데 나 그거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 그것도 나도 봤는데. 혹시 따로 생각한 거 있어? 왜냐면 준비 많이 했잖아 오늘. <laughs> 그래서 나는 식혜가 최고.
아니, 없어요. 식혜. 나 진짜 안 준비했어. 보조개?
보조개.
다 알고 있어.
우리 되게 관심 많아 우리 드라마에.
맨날 갯마을 차차차를 쳐봐.
오른쪽? 오른쪽이 잘 더?
왼쪽, 오른쪽.
나도 오른쪽이 많이 들어가거든?
괜찮은 거죠?
나 옛날에 했었어 근데 사실. 그래서 괜찮더라고 생각보다.
아, 진짜?
그래서 하나 둘 셋.
<laughs> 등에 땀 났음.
난 이거 할게.
아, 그거? 시작도 안 했는데 인생 드라마 등극해버리는 극강 캐스팅. 사랑아, 개차해.
이름이 혜진이고 이름이 두식이래. 드라마 이름은 개차래. 사랑해. 사랑한다고. 눈물 눈물. 이런 거를 볼 때 솔직히 말해서 힘이 좀 나긴 나.
이 캐스팅 기사 나고 사람들이 긍정적으로 이렇게 봐주시는 게 되게 힘이 되고 기쁨인 것 같아. 난 얘.
이걸 뭐라고 하지?
혜진이가 공진에 내려가서 두식이와 인연이 되는 어떤 되게 중요한 소품인 것 같아.
맞아. 나는 거의 첫 화는 혜진이랑 만나고 나서 슬리퍼 신고 다니는 것 같아. 근데 그게 첫 만남과 이어집니다. 궁금하면 본방사수?
갯마을 차차차.
나는 그냥 상징적으로 골라봤는데, 근데 이렇게 왔다 갔다 힘 주면은 서로 밀고 당기고, 우리 드라마도 이렇게 쫀쫀하고 밀고 당김이 있으니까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계속 봐주세요.
불안불안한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왜 이렇게 요즘 사람이야? <laughs> 우린 이거 해야지.
<laughs> 무슨 말이야? 우리 요즘 사람이야.
아.
초반부터 아, 이건 잘 맞은 거야. 이건 딱 봐도 설명이 되잖아. 여러분, 정답이 사랑스러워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나 고민 중이었어. 근데 이건 스테이크 아니야? <laughs> 인간적으로. 이건 스테이크지.
아니, 나는 의사라.
이게 벌리세요. 이렇게. 근데 이게 뭐냐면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다 보니까 생기는 일이거든, 지금. 그리고 우리는 아직은 사이가 좋아지는 단계와 장면을 찍지 않았어. 팔이 혜진이한테 오지 마. 내가 봤지, 방금. 방금 봤지? 여러분 보셨죠? 안, 팔이 잠깐만, 컷!
반전 포인트 KimSeonho. 신민아.
야, 벌써 두 개를 해버리네.
난 핑크.
아, 너무 쉽지.
아, 너무 쉽다.
어떻게 먼저 할까? 내가 뭐 어떻게 할까?
먼저 해.
올 여름 다가오는 어마어마한 드라마 초대박 힐링. 다시 갈게. <laughs> 아, 너무 쉽지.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올 여름을 강타할 대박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가 옵니다. TVN에서 방송하니까 꼭 본방사수 부탁드려요.
티키타카 케미가 궁금하시다고요? <laughs> 올 여름 안방에 저희가 찾아갑니다. 갯마을 차차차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안녕.
진짜 우리 케미가 궁금하면
갯마을 차차차 <laughs> 본방사수요.
열심히 한다 우리. <laughs> 오케이.